드디어 기아가 대형 SUV 텔루라이드의 티저를 공개했습니다. 폭포수처럼 뚝 떨어지는 수직형 디알엘은 대담하면서 bold한 이미지를 완성하는 모습입니다. 거의 삼분의 이 정도의 영역을 디알엘이 차지할 만큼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이 디자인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나요? 기아가 일 세대 텔룰라이드를 출시하기 전에 콘셉트를 공개했는데 정말 멋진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만 출시가 되면 정말 난리가 나겠다 이런 반응이었죠. 그래서 진짜 이런 디자인을 기대했는데 실제 차량은 좀 더 순진한 얼굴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텔룰라이드는 A필러부터 D필러까지 각진 디자인이 아닌 부드러운 디자인을 보여줬죠. 그래서 에스컬레이드처럼 각진 디자인을 기대하셨던 분들에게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A필러, B, C, D필러를 보면 모두 각진 디자인으로 확 달라졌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궁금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디자인도 텔루라이드 일 세대의 컨셉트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특히 수직으로 뚝 떨어지는 테일 램프의 내부 디자인은 패턴까지 정말 닮았는데요. 금손을 가진 유용 맘모스 채널의 예상들을 보면 실제 차량과 상당히 비슷할 것 같은데요. 이 정도의 디자인이라면 일 세대 이상의 판매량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특히 듬직한 디자인의 에스유브이는 남자분들도 좋아하지만 여성분들도 나를 지켜줄 것 같은 듬직한 디자인 때문에 좋아하시죠? 이 차량 어떻게 국내에 좀 출시해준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국내에 딱 하고 출시해준다면 너무 좋겠습니다.